사람에게는 오감이 있다고 합니다. 여러분, 오감이 뭐뭐뭐뭐 뭘까요? 우선은 시각, 눈으로 보는, 또 냄새를 맡는, 또 만지는 촉각, 그리고 듣는 청각, 마지막으로 맛을 느끼는 미각. 그렇죠. 이렇게 오감이 있다고 합니다. 그 중에 우리에게 냄새를 맡을 수 있는 후각이 발달되어 있는데요. 사실 이 냄새는 그 앞에 어떤 단어가 오느냐에 따라서 그 의미와 감성이 완전히 달라집니다. 예를 들면 냄새 앞에 꽃이 들어가면 어떻게 돼요? 꽃 냄새라는 단어보다는 꽃 향기라는 단어가 조금 더 어울리죠. 커피는요? 커피 냄새 좋아 이런 것보다 커피 향이 좋다라는 이야기를 우리가 많이 사용하죠. 반면에 생선 앞에는 뒤에는 향기라는 단어를 사용하지 않죠. 생선 냄새, 비린내, 그리고 또 방귀 냄새, 똥 향기가 아니라 똥 냄새, 이렇게 냄새라는 단어가 달라붙게 됩니다. 그러니까 같은 냄새인데 같은 후각인데 앞에 무엇이 달려 있느냐에 따라서 그게 향기가 되기도 하고 그게 냄새가 되기도 합니다. 우리 주변에 여러 사물들이 있어요. 그 중에 좋은 향기가 나는 물건이 있으면 어떻습니까? 늘 옆에 같이 두고 싶어 하죠. 하지만 조금 나쁜 냄새가 나면 얼른 그것을 우리가 치워버립니다. 그래서 이 향기는 굉장히 중요한데 하나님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그런 향기를 원하는 것 같아요. 이왕이면 누군가에게 갔을 때 냄새가 나는 게 아니라 향기가 나는 존재를 우리가 되기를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같습니다. 오늘 이 아침에 이 냄새와 향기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 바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단 하나의 단어, 바로 소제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입니다. 여러분, 구약 성경 레위기를 보면 하나님께 드리는 여러 제사들이 있어요. 그 중에 우리가 5대 제사라고 불리는 제사가 있습니다. 뭘까요? 화제는 5대 제사에 들어가지는 않아요. 가장 큰 거, 번제. 그건 좀 나중인데 가장 큰 거는 우리의 죄를 속죄하는 속죄제. 또 그 죄 중에서도 우리가 사소한 일을 행할 때 짓는 죄에 대해서 회개하는 속건제. 또 뭐가 있을까요? 하나님과 사람과의 관계를 화목하게 하는 화목제. 그리고 아까 말했던 번제, 그리고 소제. 이 다섯 가지를 우리가 구약의 5대 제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그런데요, 여러분, 속죄제와 속건제, 화목제와 번제는 제사 드리는 방법이 다 똑같아요. 어떻게 하냐면 동물을 잡아다가 그것을 피를 흘려서 올려드리는 제사가 다 네 개에 속하게 됩니다. 하지만 소제는 그 제사 드리는 방법이 완전히 달라요. 소제는 무엇으로 드리는 제사입니까?
곡식, 그렇죠. 곡물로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였어요. 그리고 이 소제는 다른 제사는 단독으로 드릴 수 있지만 소제는 단독으로 드리는 제사가 아니에요. 화목제와 같이 드리기도 하고 번제와 같이 드리기도 하는 부속 제사로 드리는 것이 바로 소제입니다. 그런데 이 소제를 드리는 데는 두 가지의 큰 목적이 있어요. 첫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 앞에 특별하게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 드릴 때 소제를 드리고요. 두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 앞에 내가 향기로운 삶을 살겠다라고 헌신할 때 하나님 앞에 이 소제를 드리게 됩니다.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요, 다윗이 지은 시예요. 다윗이 전쟁을 앞두고 하나님 앞에 두 가지 제사를 드립니다. 바로 번제와 소제를 드리죠. 아까 드렸던 것처럼 소제는 꼭 부속 제사로서 번제나 속죄제나 그 이후로 드리는 제사니까 번제를 먼저 드리고 난 후에 하나님 앞에 소제를 드린 그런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. 이스라엘은 전쟁을 앞두고 하나님 앞에 항상 해했던 일이 있어요. 전쟁에 나가기 전에 하나님 앞에 먼저 제사를 드리는데 그 대표적인 제사가 바로 번제였던 겁니다. 한 예로 우리가 사울왕의 예를 들 수가 있잖아요. 그렇죠? 사울왕이 블레셋과의 전투를 앞두고 있었어요. 근데 블레셋 사람들이 점점 점점 쳐들어오고 본인 군사들은 점점 도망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쟁에 나갈 수가 없었습니다. 그 이유가 뭐예요? 번제를 드려야 되는데 번제는 누가 드릴 수 있습니까? 제사장만이. 그 당시 제사장은 누구였어요? 사무엘이었잖아요. 근데 사무엘이 기한 내려오지 않는 겁니다. 그러니까 번제를 드릴 수 없어서 바둥바둥 되다가 결국 본인이 번제를 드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는 내용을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. 이처럼 이스라엘은 전쟁을 앞두고 항상 매번